안녕하십니까. 리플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크라운입니다. 지금 시각은 칠월 삼십일일 오후 세 시 오 분 사십일 초 사십이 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축하드리겠습니다. 돌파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 이후에, 이 이후에 움직임이 이렇게 되길래 제가 그래서 판단을 이렇게 했었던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이게 제가 칠월 삼십일 날 딱 올라가기 직전에 얘기했죠. 올라가기 직전에 얘기를 했는데, 원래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거든요. 조정이. 이게 일반적이란 말이에요. 이게 일반적인 조정인데, 근데 이 뒤로 이제 회복을 하고 박스를 그리고 있습니다. 힘이 세다는 거예요. 네, 힘이 센 거거든요. 힘이 센데 박스를 그리고 있는 와중에 이게 위로 방향을 틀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드디어 돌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목표가 어떻게 되는지, 네, 제가 이후에 이제 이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칠월 십칠일이었잖아요. 이 영상이 칠월 십칠일. 그래서 제가 칠월 십칠일 리플 같은 경우 지금 거의 다 왔고, 그래서 제가 이 이후로 여기서 잡아드렸던 것처럼, 여기가 칠월 십칠일이잖아요. 여기서 잡아드렸던 것처럼 이후에 이제 이후에 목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매도 분할 매수 얘기했었죠. 그래서 지금 일단 리플 팔월 일일 비공개 회의 얘기 있는데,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의 뉴스보다는 이런 식으로 맥점을 정확히 딱딱 짚을 수 있는 매도 매수, 이런 기법들을 배워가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얻어가시는 게 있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자, 일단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 비트코인 박스 장세에 접어들 때부터 제가 굉장히 단타의 중요성을 말씀을 꾸준히 드렸었죠. 이 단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초기 금액이 이렇게 적어도 이렇게 꾸준한 기간에 꾸준한 수익을 내게 되면은 오십만 원으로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코인 하락장이라던가 제가 맨날 수익은 드릴 수 없겠지만, 적어도 저는 다른 유튜버 비해서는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해오신 수많은 분들이 이렇게 증인으로 다 계시고, 단타 수익이 이렇게 없으면은 방이 유지가 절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코인을 드렸냐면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넴코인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보시게 되면은 직전에 지지선 삼십이 점 이 원이었기 때문에 이게 저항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삼십일 점 육 원부터 분할 매도 걸어 놓으라 그랬고, 낙폭과대가 심한 종목이었기 때문에 반등 최소 이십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넴코인 보시게 되면은 네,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만 하더라도 칠월 이십팔일 일요일 제가 아더라는 코인을 드렸고, 그래서 아더라는 코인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백이십사 점 사 원부터 분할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백이십육 점 육 원 찍고 조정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고요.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에는 제가 펀디엑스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펀디엑스라는 코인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에는 제가 센티넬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센티넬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단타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짧은 기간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 코인 단타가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알트코인 불장은 분명히 옵니다. 그럴 때 이제 가장 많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 관련해서 저는 이거를 드릴 거거든요. 이 코인이 정말 대박인 게 뭐냐면은 여기서 세력들이 한탕 해먹었었던 거를 본전을 다 줬을 때 거래량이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여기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전혀 안 나갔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그리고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본전을 다 줬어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얘는 지금 알트코인 불장이 올 때 폭발하겠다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는 코인인 거예요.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는 이 고점들 대비해서 이제 많이 빠지고 그렇잖아요. 다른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많이 빠지고 그러고 나서 이거를 싹 다 회복을 했거든요. 심지어 거래량도 안 터졌는데. 그렇다는 것 자체가 힘이 어마어마하게 센 거고 그냥 여기서 단순히 용돈벌이만 한 거예요. 여기 세력이 그대로 들어있다라는 거죠. 용돈벌이만 하고 여기까지 올렸는데 거래량 자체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주가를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린 세력이 매도한 흔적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알트코인 불장 올 때 얘가 상승률 일 등으로 봅니다. 저는. 그래서 충분히 이십 배 이상 가능하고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이십 배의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십 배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코인 종목 요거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십 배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코인 종목이 뭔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십 배 코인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시 리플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일단 구백이십 원 라인에서 윗꼬리가 좀 달리고 있죠. 이게 지금 이상한 게 아닌 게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얘네가 윗꼬리를 좀 이 당시에 많이 달았어요. 이 상승 같은 경우, 이 상승 같은 경우 낙폭과대에 대한 상승 요 관점으로 속하는 거고, 여기부터 같은 경우는, 여기부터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이 매물대를 진입을 하는 그런 가격대란 말이에요. 여기 가격대까지는 낙폭과대에 대한 그런 가격 진입이었다면은 이해되시죠? 그래가지고 본격적으로 여기 가격대부터는 이 여기서 거래량 터졌던, 여기서 거래량 터졌던 이게 매물이란 말이에요. 이게 매물인데 본격적으로 이제 이 매물을 진입을 한 거예요. 그 일 단계가 구백이십 원. 그래서 이 단계는 어딘데요? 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은 구백오십 원 부분입니다. 일 차가 구백이십 원이어서 여기서 윗꼬리 달린 거고, 이 차가 구백오십 원. 그 다음에 천 원 초반대죠. 삼 차가. 그래서 이 이후로, 이 이후로 이게 만약에 조정 줘서 밀린다고 하더라도 이 라인 때만 안 깨면 돼요. 본격적으로 얘가 돌파 시도를 하려는 본격적인 캔들이 이거기 때문에, 그래서 팔백삼십오 점 육 원만 이탈 안 하면은 계속해서 상승 이렇게 그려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백삼십오 점 육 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오늘 윗꼬리 많이 달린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바닥 나왔다는 그런 관점 전 똑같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그 상승 힘, 여기서 이제 상승 힘이 좀 셌거든요. 그래서 이 이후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조정을 별로 안 줘야, 그래야 이제 막바로 천오백 원대 라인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이 당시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온 건 좋아요. 장대 양봉 나온 건 좋은데 조정을 이 당시에 좀 많이 줬죠. 이제 여기까지. 그래서 이후에, 이후에 이런 모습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천오백 원대 라인까지 막바로 가는 겁니다. 막바로. 그래서 보시게 되면 전통적으로 장대 양봉 나오고 좀 많이 밀어버렸죠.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이후에 힘을 보면서 힘이 계속 이런 식으로 좀 약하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구백 원 후반대에서 밀리는 거고, 근데 이 이후에 이런 식으로 이 힘이 그대로 나오면은 천오백 원대 라인까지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목표가가 달라집니다. 힘 따라서. 저는 그 힘을 지켜보면서 대응을 할 거고, 그래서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코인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침에서 저녁까지는 단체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단체 카톡방, 그래서 제가 잘 때는 대응 전략 자료집으로 대체해서 나가니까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전부 무료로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언제든지 편하게 코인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체 카톡방 초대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